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환율 변동으로 인해 수시로 가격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시점에 미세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이. 여러 나라의 멀티 소켓을 제공하는 육십오 와트 피디 충전기입니다. 유케이, 이유, 유에스, 에이유 소켓을 제공해 해외여행용으로 활용성 좋아요. 나라별로 따로 콘센트 타입의 제품을 구입하지 않아도 되고요. 모든 소켓은 충전기 본체에 장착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필요한 나라별 플러그를 자유롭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피디 육십오 와트 출력 갖추고 있고 두 개의 유에스비 포트 제공합니다. 스트랩이 기본 장착되어 있어 피디 충전기 치곤 독특한 구성을 보여주는데요. 휴대성과 수시로 충전을 해야 하는 것을 감안했을 때요. 가지고 다니기 쉬운 형태의 디자인을 채용했나 보네요. 글로벌 여행을 위한 충전 솔루션으로 특징 잘 잡은 제품입니다. 이. 무려 다섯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장착한 분배기입니다. 티비에 탑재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많지 않기에 장치가 많으면 불편한데요. 대부분 투인원 분배기가 주를 이루고 있지만요. 더 많은 디바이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겐 굉장히 불편합니다. 유그린 에이치디엠아이 스위치는 총 다섯 개의 에이치디엠아이 분배가 가능한 제품으로요. 노트북, 엑스박스, 닌텐도 스위치, 블루레이, 피씨까지 동시 연결 가능합니다. 더 많은 연결 장치를 미리 연결을 해놓은 후 간편하게 변경하세요. 분배기 본체 버튼과 전용 리모컨을 제공해 손쉬운 채널 변경 가능합니다. 최대 포케이 육십 헤르츠 해상도 지원하며 에이치디피씨 이 점 삼까지 지원합니다. 대부분 지원 형식을 커버하기 때문에 분배기로 인한 화질 손실 크지 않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더 많은 분배 포트를 갖춘 상품입니다. 삼. 미니 피씨 엔백 업그레이드 버전인 엔 일오공 모델입니다. 엔 일오공 씨피유가 탑재된 모델들이 서서히 등장하고 있습니다. 소요 엠포 프로 모델로 십육 기가 메모리 오백십이 기가 에스에스디 탑재되어 있고요. 윈도우 십일 기본 제공하고 있고 현재 가성비 좋습니다. 전반적인 성능이 엔백에 비해 소폭 상승한 만큼 전력도 조금 더 커졌고요. 와이파이 식, 블루투스 오 점 이 지원으로 내부 기능들도 업데이트되었네요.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와 유에스비-C 포트 통해 트리플 모니터 구성 가능하고요. 유에스비 삼 점 영 두 개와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이어폰 단자, 기가 이더넷 포트, 타입C 두 개까지 많은 확장 포트 갖추고 있습니다. 미니 피씨의 용도는 뚜렷하기 때문에 고사양의 퍼포먼스 제품을 찾는 게 아니라면요. 비슷한 가격대에 업그레이드된 엔 일오공 모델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사. 국내 배송 상품인 트롤리 이동식 책장인데요. 개인적으로 플라스틱 소재의 트롤리보단 확실히 내구성은 좋겠네요. 또한 보기에도 좋아 수시로 이동하면서 사용하는 물건 넣어보세요. 육십 센티미터 폭의 삼 단과 이 단 구조의 디자인 갖추고 있어서요. 서적을 비롯해 사무공간에 필요한 물건을 올려놓아 보세요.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이 편하기 때문에요. 자주 사용하는 물건을 쉽게 이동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 트롤리와 달리 전면 수납 형태로 책장에 가깝기 때문에요. 프린터, 서적, 수납함, 장식용품을 보관하고 전시하기에도 좋겠네요. 또한 단의 높이가 길어 에이포 용지 보관도 수월하기 때문에요. 많이 이용하는 서적, 프린트물 보관도 용이한 트롤리 책장입니다.
오. 팔비도에서 출시한 엑스박스 게임 컨트롤러입니다. 엑스박스 컨트롤러와 거의 흡사한 디자인 갖추고 있고요. 엑스박스뿐만 아니라 안드로이드 게임 패스와 윈도우 텐도 지원합니다. 또한 게임 패스 구십 일권도 증정하니 가성비는 좋아 보입니다. cradle도 기본 제공하기에 충전과 거치도 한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배터리는 최대 여덟 시간가량 지속될 만큼 사용시간도 길고요. 블루투스, 이 점 사 지 동글, 유선까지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워낙 범용 게임 컨트롤러로 인기 많은 모델로서요. 팔비도 제품답게 품질과 디자인, 내구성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기에 게임 패스 구십 일권까지 이용할 수 있어서요. 현재 가성비로 많은 인기받고 있는 게임 컨트롤러입니다. 육. 일명 비누 마우스로 알려진 자오핀 gaming 마우스입니다. 미니 사이즈로 gaming 퍼포먼스를 갖춘 마우스가 거의 없죠. 틈새 시장을 파고들어 지원 프로 모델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새로운 지투 미니 제품이 등장을 하였고 디자인 변경과 크기가 소폭 커졌네요. 지투 미니는 총 일곱 가지 컬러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 탑재했고요. 노르딕 오이팔사공 칩과 클릭 스위치 hot swap도 지원합니다. 유무선 블루투스 모두 지원하며 오십육 그램으로 가볍고 오랜 시간 사용 지원합니다. 지투 미니의 경우 포케이 polling rate 지원하며 지투 모델은 에이케이 dongle 지원합니다. 스펙은 지원 프로와 별반 차이가 없으나 그립감을 살린 디자인 변경을 하였고요. 더 작은 크기의 gaming 마우스 퍼포먼스 찾으신다면요. 지원 프로 구입을 추천드리고 싶은 비누 gaming 마우스입니다. 칠. 알리에서 평가 높은 제품 중 하나인 캐리어입니다. 믹시 제품으로 디자인과 산뜻한 컬러로 인기 상당히 많죠. 소개하는 제품은 십사 인치부터 이십육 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 제공합니다. 클래식하고 clean한 디자인으로 별도의 패턴 무늬 없이 깔끔하고요. 파스텔 톤의 컬러가 상당히 화사한 느낌을 줍니다. 삼 단 layer 구조의 피씨 소재로 내구성 우수하고요. 조용한 dual wheel로 안정감 있고 끌고 다니기에도 소음 걱정 없습니다. 비슷한 구조의 믹시 제품 하나 구입해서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디자인이 기존 캐리어에 비해 산뜻한 심플함이 꽤나 좋습니다. 기능적인 부분과 내구성도 우수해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해당 디자인 제품은 다양한 사이즈 선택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팔. 아이디어에 빛나는 장우산입니다. 빗물받이 커버가 장착되어 있어 비오는 날 우산 접기 편하고요. 빗물이 묻은 부분이 옷에 닿지 않도록 관리가 가능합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온 날 우산을 사용한 후 접고 빗물받이 커버만 올리세요. 깔끔하게 우산을 보관하는 용도뿐만 아니라요. 묻은 빗물이 옷이나 다른 곳에 닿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단 빗물받이 커버를 분리 후 쌓여있는 빗물을 쉽게 제거할 수 있답니다. 십육 살로 튼튼하고 화사한 파스텔 톤의 컬러가 다양해 선택지가 많습니다. 가격도 저렴하면서도 산뜻한 우산 찾으신다면 괜찮습니다. 유자형 손잡이로 편안하게 우산을 잡을 수 있고요. 빗물받이 커버는 방수 소재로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구. 오비리픽 십일 점 삼 인치 케이투 프로 제품입니다. 앞서 자주 소개해드린 십 점 이육 인치 후속작으로 새롭게 출시한 모델입니다. 십일 점 삼 인치 모델로 전작에 비해 일 인치 더 커진 화면 보여주고요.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 지원 및 새로운 신규 유아이 적용했고요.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미라캐스트 지원합니다. 비티 오디오 동일하게 지원해 차량과 연결 좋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메인 유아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십일 점 삼 인치로 대시보드형 제품 중 가장 큰 사이즈 제품으로서요. 새롭게 출시한 신제품으로 십 점 이육 인치 가격에 십일 점 삼 인치 만나보세요. 이미지본과 구매에 있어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브랜드에 대한 선호에 따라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십. 큐씨와이 이어폰 최초 오픈형 디자인의 멀티 포인트 탑재된 모델입니다. 두 대 동시 연결 에이엔씨 noise cancelling까지 지원하는 큐씨와이 에이치티 텐입니다. 일명 에일리 버즈 프로라는 모델로 등장을 한 최신형 제품이고요. 에이아이 적응형 사운드와 에이엔씨 노캔 지원합니다. 여섯 개의 마이크 탑재로 통화 환경도 개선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습니다. 오픈형 제품이지만 semi in-ear 디자인을 채용해서요. 착용감이 편안하고 오랜 시간 불편함 없는 착용감 보여줍니다. 충전 케이스는 백십 도 커버가 열려 손쉽게 이어서 꺼내기 좋고요. 개선된 성능과 충전 케이스의 변화를 보여주긴 하는데요. 유닛의 디자인은 에어팟 디자인을 크게 벗어나지 못한 형태 보여줍니다. 메탈 소재 사용했고 컬러도 다양하게 판매하여 고급스러운 연출 보여주네요. 최대 서른 시간 사용 가능하고 두 대 동시 연결과 멀티 포인트 즐겨보세요. 십일. 텐키리스 무선 가스켓 키보드 가성비 끝판왕이죠. 현재 가성비 가장 좋은 아우라 에프 팔십칠 프로 키보드입니다. 일명 독거미 키보드로 더 잘 알려진 제품입니다. 코인 있으면 알리가 확실히 저렴하긴 한데요. 스위치 선택, 컬러까지 다양하게 선택 가능합니다. 워낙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다 보니 구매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플라스틱 프레임으로 현재 가성비, 품질, 성능까지 절대적으로 인기받고 있죠. 그만큼 가격 대비 만족도가 상당한 수준이라서요. 가스켓 특유의 도각도각 거리는 타건감이 일품입니다. 일반 기계식 키보드와 다른 가스켓 방식의 타건감을 한번 써보신다면요. 다시는 기계식 키보드로 돌아가기 힘들 정도로 타건감 매력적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기성품보다 뛰어난 타건감 느껴보세요. 십이. 블루투스와 스마트폰 앱을 지원하는 티피엠에스입니다. 차량용 공기압 측정 센서인 티피엠에스인데요. 전용 모니터 디스플레이를 제공하는 모델과 달리요. 스마트폰 앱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앱을 통해 이용하는 장점으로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모두 지원하고요. 스물네 시간 실시간 타이어 모니터링을 제공하고요. 밸런스 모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 모니터 형태 제품은 차량 시동을 건 후 디스플레이를 통해서만 모니터링이 가능했지만 이 제품은 실시간 정보를 제공받게 됩니다. 또한 차량에 거추장스럽게 이것저것 올려놓는 게 싫으시다면요. 자주 확인하는 용도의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요. 스마트폰 앱을 통해 확인하는 이 제품으로 써보세요. 티피엠에스만 장착하고 제때 공기압만 맞춰주면 타이어의 수명을 삼십 퍼센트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십삼. 다기능 신호 테스트 충전기인 엠팔 피 충전기입니다. 육백 와트 최대 이십 암페어 출력 지원하고 칠에서 삼십오 볼트 최대 이십오 암페어 입력 지원합니다. 밸런스 충전 전류 천 밀리암페어이며 다양한 배터리 지원합니다. 충전과 방전 기능 갖추고 있고 십 와트 유에스비-A 출력도 가능합니다.
당연히 충방전 모드와 만충전압과 충전 전류 설정 지원하고요. 출력을 과하게 설정 시 출력 전력 부족 메시지 정보 등도 알려줍니다. 기능과 배터리 지원 다양하게 많다 보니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디스플레이 채용하고 있고 유아이도 직관적으로 써요. 국내 사용자들이 가성비로 많이 이용하는 모델입니다. 배터리 충전 용도와 함께 수치 측정 테스트용으로 훌륭합니다. 다양한 전자기기 테스트용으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십사. 알리 자동차 인기용품이죠. 바투카 에스투 무선 듀얼 액션 광택기 제품입니다. 손으로 하는 광택을 손쉽게 해결할 수 있어 인기 높죠. 무선 제품으로 강한 힘을 오랜 시간 유지해줘요. 실제 자동차 커뮤니티에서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차량 광택뿐만 아니라 유막 제거용으로도 많이 이용합니다. 차량뿐만 아니라 가구, 연마 작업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기도 하고요. 물론 업체 전문 광택기만은 못하겠지만 잘 사용하는 분들이 더 많답니다. 가성비 좋기로 잘 알려진 듀얼 액션 광택기로서요. 미니 제품과 달리 파워 측면에서 한층 더 좋은 모델인데요. 듀얼 액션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인기 높은 제품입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ng that shit. Sing that shit.